지금 이 자리엔 이백 명의 연습생이 모여 있습니다. 첫 번째 프로젝트는 제로 세팅입니다.
탈락, 탈락, 탈락.
합격입니다.
이번 평가는 타이틀송입니다.
세 번째 프로젝트 포지션 매치입니다.
진짜 가까워졌는데
딱 한 번만 칠 등 안에 들으면 데뷔조에 들 수 있으니까.
데뷔할 수 있는 인원은 단 일곱 명입니다. 이젠 정말 파이널 프로젝트만을 앞두고 있습니다.
진짜 문턱까지 왔거든요. 데뷔의 문턱까지.
기적같이 찾아온 이 기회를 한번 놓치지 않겠다 생각하고
저의 한계들을 부수고
칠 위의 벽을 한번 넘어가 보고 싶습니다.
무조건 이길 자신 있거든요.
제 꿈을 놓치고 싶지 않고
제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
꼭 프로젝트 세븐에서 데뷔를 할 겁니다.